브라질, 상파울루 수만 명의 한인 동포들이 밀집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밤 11시가 조금 넘은 시간, 골목에서 두리번거리는 한 남성. 이 남성은 곧 아파트 뒤편 담을 뛰어넘습니다. 40여 분뒤 다시 담을 넘어 골목을 뛰어나와 사라집니다. 이 시간 동안 이 남성은 창문을 통해 한인 아파트에 침입했습니다. 여동생 3명과 함께 살던 30대 한인 동포는 강도와 몸싸움을 벌이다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밤이 되면

34살의 젊은 친구고요. 꿈이 많았고, 사슴. 한인 이민자, 여기 태생이지만, 한인의 희위들 갖고 있는 우리 젊은이가 죽었습니다 아, 오늘, 홍수의에서도 참석해주셨고요. 우리 님은 어, 유태계 <laughs> 분이시고, 또 우리 시리아노, 그리스, 여기 동해지를 사는 그리스 대표님이시고 우리 수요자님 참석해주시고 수석사님 참석해 주셨고 평통 회장님 참석해 주셨고 광회장님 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시간에는 잠깐 앵세리주공이다 아, 어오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너무 유감이고 이에어메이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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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들은 그들에게 그들에자그들이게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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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해에게 그들에게 우들에게 그들에게 그들에 처벌을 받게 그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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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게그들에에게그에게들에게 그들에게 그들 그들에게 그들에게 그에게에게게

Faço parte da coletividade helênica de São Paulo. Sou nascido aqui na rua Prats. Eu sou Prats. E uma das coisas que eu é, fico muito triste é que quando criança poderíamos andar aqui no Bom Retiro a qualquer hora do dia ou da noite e nada nos acontecia. Chega a hora, eu sou terreno, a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É, hoje a gente está muito triste porque independente de ser um coreano, é um irmão nosso que foi tragicamente assassinado. É, eu me solidarizo com todos é, para a gente fazer alguma ação, por exemplo, fechar o Bom Retiro, fechar José Paulino. 이번 계기를 바탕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뭉쳐서 항의를 같이 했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laughs> 어, 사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일났고 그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 어 그저께 제가 음... 우리 홍상표 신임한의회장님하고 이날 윤정선장을 만나보기도 했지만은 일단 중요한 것이 범인이 빨리 잡, 잡, 잡혀야 될것 같습니다. 김영창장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빨리 잡힐 거로 저희들 믿고 계속 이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 상을할 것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은 이 봉해 치료가 좀더 안전해질 수 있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좀더 근데 이것이 우리 힘, 스스로의 힘만이 아니라 봉해 치료에 있는 다른 커뮤니티하고도 좀 얘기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몇번 하고도 얘기했지만 우리뿐만이 아니라, 이쪽에, 공예주에 있는, 디테인 커뮤니티라든가, 그 뭐, 그리스도 분이 계신데, 아니, 아랍계도 있을 것이고, 중국계도 있을 것이데 이런 커뮤니티들이 한번 모여서, 한번 어떻게 하면 은 이, 이 공예주의 안전이 좀 나아지시는지, 이런 방안을 찾으려고 이런 것들이, 우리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브라질, 저기, 쌍방로 당국에도 전달이 되어야 될것다 어, 지금 당장 우리가 빠스앗대 하는 것도 굉장히 내가 보기에는 필요한 일이긴 하겠지만, 일단 저희들이 좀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서, 과연 그것이 정말, 어, 이봉해치료를 치안을 개선할수 있는 건지, 이거를좀더 심사숙고해서 우리가, 왜냐면 하 굳이 이 사람들을 자극해갖고 또 나쁘게 할 필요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치안을 좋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좀 어떤 식으로 할지를 우리가 먼저 방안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이상 단생하지 않도록 우리 청년사원에서 최대한 어, 우리 한인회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한인개척들하고 해서훈련해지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안타까운 지구로 변화까서 다시 한번 애도를 피하고 우리들이 인권을 기해서 우리 한인사원의 공약지료가좀더 안전이 될수 있도록 하